안녕하세요. 신성대학교 치위생과 김수아입니다. 아이들을 위한 칫솔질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칫솔질이 미숙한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쉽고 재밌게 칫솔질을 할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오늘 알려드린 칫솔질법은 우리 아이가 스스로 흥미를 갖고 할 수 있는 방법인 일명 폰즈법인데요. 폰즈법은 치아에 둥글게 둥글게 닦는다고 해서 묘원법이라고도 합니다. 먼저 칫솔 잡는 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칫솔은 칫솔대의 중간을 네 손가락으로 잡고 칫솔 머리 밑부분을 엄지로 힘을 주어 누른 다음 치아를 닦으면 됩니다. 그럼 이제 칫솔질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이들을 위한 전용 칫솔을 가지고 치아를 앙 다문 상태에서 오른쪽 어금니부터 둥글게 회전하면서 닦아줍니다. 앞쪽도 똑같이 둥글게 닦아줍니다. 왼쪽 어금니도 둥글게 둥글게 회전하면서 닦아줍니다. 바깥쪽 이를 닦았으면 안쪽도 닦아야겠죠? 안쪽도 바깥 치아와 마찬가지로 둥글게 둥글게 닦아줍니다. 앞니 같은 경우에는 칫솔을 세워서 쓸어내려주면서 닦아주면 됩니다. 안쪽까지 닦았으면 씹는 면을 닦아야겠죠? 씹는 면은 앞뒤로 쓱싹쓱싹 닦아줍니다. 마무리로 혀를 꼭 닦아주세요. 오늘은 우리 아이들을 위한 칫솔질 방법을 알아보았는데요. 우리 아이들은 초콜릿과 사탕 같은 단 음식을 많이 먹기 때문에 충치가 생기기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바른 칫솔질 방법을 통해 깨끗한 구강 건강을 유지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안녕!